에이월드고요. 육백일에서 육백오십입니다. 육백일에서 해드릴게요. 일 번 paint는 당연히 색칠하다. 이 palace. Palace는 왕궁이고요. 궁궐. 그다음에 pansy. Pansy는 조금 꽃이에요. 그다음에 사 paragraph는 문단이죠. 그다음에 오 part 부분. 육 partner 그 짝꿍. 칠 party. Party는 파티도 되지만 정당이나 그룹, 그룹에 대신하는 말로 많이 쓰이고요. 그다음에 음, past는 지나서 또는 과거라는 명사도 있고요. 그다음에 구 pat, pat는 이렇게 어떻게 하지? 쓰다듬어? 아이 잘했어. 이렇게 토닥토닥 어, 두들기다, 쓰다듬다. Pattern, pattern은 반복된 그런 모양, 그 패턴을 말하고요. 그다음에 십일 pave는 도로를 깔다, 포장하다입니다. 십이 paw, paw는 그 강아지 발, 손 주세요. 그 그것 paw라고 하고요. 동물의 발을. 십삼 peace, 평화. 십사 pebble, pebble은 조그만 조약돌입니다. 십오 pedal, 페달은 그 자전거에 그 밟는 페달을 말하고요. 그다음에 십육 penny, penny는 일 원짜리 조그만 동전이요. 그다음에 십칠 pentagon, 오각형입니다. 십팔 perhaps, maybe, 아마도 부사이고요. 십구 pet, 이 pet은 애완동물입니다. 또는 애완동물 이뻐하듯이 예뻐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왜냐면 baby라는 단어 있잖아요. 그게 애기도 있는데 어, 얘 애기처럼 예뻐하다라는 동사도 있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십 pharmacy, 약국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phone, 전화구. 이십이 photograph, 사진. 이십삼 photography, photography는요 사진술, 촬영술을 말합니다. Phrase, phrase는 구, 구나 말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라는 게 뭐냐면 두 글자 이상인데 주어 동사가 다 갖춰지지 않아서 네, 구의 영역이 되는. 그 다음에 pick, pick는 이렇게 찝어 올리다나 고르다 이런 뜻도 있고, 피크닉 소풍, piece 조각, pile, pile은 더미 쌓아 올리다. 그 다음에 pine 소나무죠. 그 다음에 pitch, pitch는 던지다 라는 뜻도 있고요. 음역대, 높은가 낮은 그, 그 간격을 음역의 pitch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Plain, 그러니까 수수한, 화려하지 않은. 그 다음에 plane은 그 밑에 plane은 비행기고요. Planet, 행성, plant, 심다 아니면 식물 이렇게 있습니다. Plate, 쟁반. 그 다음에 pleasant, 유쾌한, 기분 좋게 하는. Please, please는 기분 좋게 만들다, 기분 좋게 하다라는 동사이고요. 타동사 군단이기 때문에 pleasing, 하고 pleasing 하고 또 pleased 이래요. 그러니까 pleasing은 기분 좋게 만드는, pleased는 기분 좋게 느끼는. 그래서 pleasing하고 같은 말이 pleasant입니다. 그다음에 plenty 많은 양, 다량. 그다음에 plow 이거는 쟁기라는 명사도 되고요. 밭을 갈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Plunge, plunge는 to dive into, 쿡 처박다예요. 그래서 그 화장실에서 막히면 이렇게 하는 거 아세요? 이렇게 그거 영어로 plunger, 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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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쿡 처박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다음에 Pluto, Pluto는 명왕성입니다. Pocket 주머니고요. Poetry, poetry는 어, 시선집이에요. 시집 책을 말합니다. 그다음에 포인트는 뭐 요점도 되고 꼭지점도 되고 가리키다 이런 뜻이고요. 그다음에 poison 독, pop, pop은 팝 갑자기 튀어나오다. 그죠? Pop out. 그다음에 popsicle은 우리가 말하는 그 딱딱한 하드 있잖아요. 아이 그렇게 막대기 있어 이렇게 깨물어 먹는 거, 그거를 popsicle이라고 하고요. Popular 인기 있는. Porch. Porch는 주택의 앞현관이라서 외국 영화 보시면 왜 음, 하우스인데 띵동 누르는 옆에 그 데크처럼 좀 이렇게 나 튀어나와가지고 거기에 그네를 놓기도 하고 tea table 놓기도 하는 데 있잖아요. 노인네들이 거기 앉아서 밖에 이렇게 쳐다보니 거기 부분을 porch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pork는 돼지고기요. 네. 이, 여기 오십 단어 어, 뜻을 말씀드렸어요. 따라 해주세요. 감사해요.